백이십칠 페이지 관계부사 들어가겠습니다. 자, 관계부사. 여러분, 관계부사라는 용어에 대한 설명부터 하자. 관계시켜놨다. 뭘로 관계시켰다? 부사로 관계시켰다. 이게 관계부사. 알겠어요? 다음 편에 하나 나와요. 근데 여러분 안 가르쳐요. 뭐가 있어요? <clears throat> 관계 형용사. 여기까지는 안 가르칠 겁니다. 관계 형용사는 뭘로 관계시킨다? 형용사. 이것만 알고 계세요. 관계 대명사 뭘로 관계시켰다? 대명사. 끝이에요. <clears throat> 그러면 관계부사는 어떻게 나오는가 보자. 자, 어, This is house 라는 문장이 있고요. He live in it. 몇 개의 문장이 있다? 두 개 문장이 있다. 그러면 A라는 문장하고 B라는 문장 봤는데 뒷문장에서 대명사를 찾자. 대명사를 찾으니까 he하고 in하고 it하고 두 개가 있죠? 자, 전치사 플러스 대명사를 가로로 묶어놓고 보니까 it이 뭘 대신했다? 하우스라는 명사를 대신했다. 그죠? it은 무슨 자리다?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다. 무슨 자리? 전치사의 목적어. 자, 목적어 자리인데 선행사가 사람이다. 사물이다. 사물이다. 그러니까 뭘로 연결한다? that으로 연결한다. 이해되셨죠? 또 뭘로 연결한다? which로 연결한다. 위에 문장이 나온다. 아래 문장이 나온다. 아래 문장이 나온다. 그래서 자, that부터 묶어놓고 보니까 which부터 묶어놓고 보니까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다, 없다? 없다. 무슨 격? 목적격. 그래서 이렇게 꾸며준다. Understand이죠? 여기까지 됐어요. 근데 잘 보세요. 목적격 관계대명사인데 보니까 관계대명사인데, 자, 관계대명사인데 그러면 이 in은 뒤에다 놔두니까 뻘쭘하다, 안 뻘쭘하다? 뻘쭘하다. 그래서 in which가 이렇게 생길 수 있는 것까지 알겠죠? 근데 that은 앞으로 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여기까지는 배운 겁니다. 맞습니까? 대답. 맞습니까? 네. 근데 문장을 봐보세요. in which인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 앞에가 선행사가 깝죽된 놈이 장소다. 그러면 뭘로 연결해버린다? Where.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 앞에가 시간이다. 그러면 뭘로 연결한다? When. For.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 앞에가 이유다. 뭘로 관계시킨다? Where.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 앞에가 방법이다. 뭘로 연결한다? How. 알겠지? 그러면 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인데 앞에가 하우스라는 뭐야? 장소다. 뭐라고요? 장소. 그러니까 뭘로 연결해? Where. 알겠죠? Where는 품사가 뭐다?
부사. 그래서 연결했는데 뭘로 연결했다? 부사로 연결했다고 해서 우리가 뭐라고 한다? 관계 부사라고 하는 거야. 쉬워요, 안 쉬워요? 쉽죠? 그럼 봐라. 관계 부사를 선생님이 왜 나중에 배웁니까? 이러면은 관계 대명사를 알아야지만 뭘 아는 거야? 관계 부사를 알기 때문에 그래. 알겠지? 다시 한번 설명할게. 우리가 나왔습니다. 따라해. 명사. 기차라는 걸 알았어. 명사 앞에는 항상 뭐가 있어? 관사. 기차가 뭐야? 그것이라는 뭐야? 대명사. 이해되니? 빠르다 뭡니까? 형용사. 아주 빠르다 없어도 된다 뭐다? 부사. 그죠? 음, 고, 작년에 일본에서 가져왔다, 꾸며준다 뭡니까? 관계 대명사. 관계 대명사는 뭐다? 형용사. 그러니까 형용사 다음에 배우는 거야. 순서가 있어 없어? 있지. 이 순서를 몰랐어. 니네 엄마들도 아빠들도. 그러니까 문법이 뭔지를 몰라. 알겠지? 봐라. 관계 대명사에서 뭐가 나온다? 관계 부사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같이 배우는 거야. 그치? 만약에 부사를 모르면 관계 부사를 알겠어 모르겠어? 모르겠지? 응, 그래서 부사부터 배우는 거 관계 부사도 배우는 거야. Understand니? 이해됐어요? 다 이유가 있어. 선생님이 써놓은 게. 알겠지? 다른 문법 동영상들 이렇게 쭉 봐봐. 그냥 설명만 해. 왜 나와 있는지 몰라. 그냥 관계부사 설명해. 알겠어요? 그냥 대명사 설명해. 그냥 명사 설명해. 왜요? 몰라. 자기도 그렇게 배웠어. 음, 이유를 따져보지 않았어. 그럼 내가 모르는데 학생한테 전달이 돼, 안 돼? 안 되지. 알겠지? 그러면 봐. 관계부사는 왜 만들었습니까? 편해. 이제 선행사가 장소가 나왔는데 in which 안 쓰고 그냥 where라는 한 단어로 쓴 게 더 편해, 안 편해? 편하지. 장소니까 뭐야? where. 시간이니까 뭐야? when. 방법이니까 why. 이유니까 이건 how, why로 써버리면 편하지. 알겠지? 그럼 봐. 관계 부사는 어디서 온 거야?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에서 나왔죠? 이렇게 꾸며주지. 그래, 안 그래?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 그러니까 꾸며줘야 돼, 안 꾸며줘야 돼? 꾸며줘야 돼. 그럼 해석할 때 이렇게 이건 집인데 그가 살고 있는 집이다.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해석을 할 때. 그러겠니? 됐죠? 됐죠? 그럼 이제 중요한 게 나와. <clears throat> 지금 하는 말은 나중에 고등학교 시험 문장이니까 이해 못해도 되는데, 자, 여기 봐. 아, 여기가 가르칠까 말까? 할까 말까? 이야기 해볼 테니까 모르면 그냥 넘어가. 자, 따라 which. 관계대명사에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 없어? 없지. 근데 만약에 in이 이렇게 넘어와 버리면 뒷문장이 완벽하게 보여? 안 완벽하게 보여? 완벽하게 보이지? 알겠지? 그럼 where로 연결했어. 그럼 뒷문장이 완벽하다, 불완전하다?
아, 그래. 여기까지는 하지 맙시다. 알겠죠? 다시 관계 부사까지만 설명할게요. <clears throat> 자, 두 문장이 있어요. A하고 B라고 두 문장이 있는데, 자, it이 무슨 자리다? 전치사의 목적어. 선행사가 사물이다. 그러니까 that, which로 연결했는데 전치사만 뒤에 놔둔 게 뻘쭘하다. 그래서 앞으로 넘겼죠. 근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인데 장소다. 그러면 뭐라고? Where. 시간이다? When. 방법이다? How. 이유다? Why로 연결한다. 이게 뭐다? 관계 부사다. 알겠지? 관계 부사도 해석은 뭐처럼 한다? 관계 대명사처럼 한다. 그러니까 무슨 역할이다? 형용사 역할이다. 꼭 알고 계세요. 알겠죠? 무슨 역할이다? 형용사다. 다시 합니다. 관계 부사란. 크게 관계 부사란 부사로 관계시켜서 앞에 명사 꾸며주는 무슨 역할이다? 형용사 역할이다. 알겠습니까? 여기서 끝내시면 되겠습니다.